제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레위기 전체가 거룩한 삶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20장에도 동일하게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규례 7절에 보시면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8절에도 보시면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서에 반복되는 주제입니다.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들, 중대한 범죄, 죽어 마땅한 범죄, 사형받아 마땅한 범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구약시대에 있어서 적용된 형벌은 신약시대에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신약에서는 형벌에 있어서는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에서는 안식일을 안 지키면 돌에 맞아서 죽습니다. 그 형벌을 신약시대 그리고 지금까지 적용하지 않습니다. 형벌은 새로운 언약의 시대, 신약의 시대에는 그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금도 중대한 범죄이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심각하게 보신다는 것이 사실이라는 말씀이죠. 레위기 20장에 보여지는 죽어 마땅한 범죄, 그 범죄가 무엇입니까? 한 가지만 보면요, 몰렉 숭배의 죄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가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몰렉을 숭배하는 사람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해도 마땅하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몰렉이라는 우상에게 자기의 자녀들을 바치고 숭배했던 종교가 바로 몰렉 우상입니다. 몰렉이라는 것은 원래 이방의 우상신입니다. 암몬에서 시작된 신입니다. 머리는 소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몸은 사람의 몸인데 청동으로 만들어진 우상입니다. 이 우상은 특징이 항상 손을 앞으로 뻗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몰렉에게 제사를 드리는 날이 되면 자기들의 장남, 장녀를 데리고 가서 몰렉의 손 위에 얹혀 놓습니다. 그러면 그 얹혀진 그 아이를 벌벌 끓는 물에다가 집어 던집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이 비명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발버둥을 치고 그래서 태워 죽입니다. 아주 야만적인 우상숭배의 한 형태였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이러한 야만적인 이방신 숭배 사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 가보면 힌놈의 골짜기가 있는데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 힌놈의 골짜기에서 몰렉에게 바쳐진 아이를 소각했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서 자기의 소중한 자식을 갖다가 바칠 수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딱 하나죠.
그렇게 하면 나머지 가족들이 정말 잘 살 수 있다. 온 가족들이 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자식들이 모두 성공하고 아빠의 사업도 성공한다. 성공하기 위해서 이런 모험을 저지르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희생하면 가족이 잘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은 죽어 마땅한 범죄다. 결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성경은 이방인의 악습을 경고하신 겁니다. 우리는 얼른 생각하기를 이러한 악습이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는 어느 누구도 자식을 몰렉 신에게 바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혹은 가족의 성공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히 여기는 신앙도 포기해버리는 그런 부모들이 없겠습니까? 얘야, 교회 나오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돼. 1년 동안 안 나와도 괜찮아. 대학 들어가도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성공이라고 하는 우상의 신에게 갖다 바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안 나오는 것이 습관이 되어버린 자식들이 대학 가서 갑자기 습관을 들이려고 하니까 습관이 생깁니까? 안 생깁니다. 대학이 더 중요할까요? 성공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까? 저는 지금도 수많은 우리의 부모들이 저들의 성공을 위해서 자식들을 몰렉의 우상신에게 바치는 사람이 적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세상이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본받지 말아야 될 이방의 습관입니다. 본문에서 계속 몰렉의 우상 숭배의 습관을 경고하는 이유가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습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23절을 보시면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이방의 습관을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대로 따라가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식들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관을 포기해버리고 믿음도 쉽게 포기해버리는 이러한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몰렉에게 자식을 갖다 바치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공을 위해서 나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진정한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 포기하지 않고 주님 의지하며 신실하게 주님 섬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